어렸을 때 아파트 안에서라도 아까 제가 커튼이든 텐트든 또는 골판지로 집을 만들어주든 아이만의 그 공간이 걸음마 시작할 때, 그러니까 3살부터 10살까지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그 역할이 뭐냐면은 이겁니다. 노벨상 수상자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요, 자이가르니크 효과라는 게 있어요. 풀리지 않는 문제에 대해서 계속 그것을 생각을 하게 하고 오랫동안 그걸 사색하게 만들어주는 효과입니다. 그런데 3살부터 10살 사이에 자기만의 공간 안에 자기가 두세 살 때 그렸던 그림이 붙어있고 자기가 예전에 샀던 장난감이 한 곳에 놓여있고 이런 어떤 자기만의 아지트가 생기게 된다면 바로 그 자이가르닉 효과를 극도화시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생각해보세요. 예전에 시골에서 어린 아이들이요, 굉장히 꿈꾸는 게 있어요. 뭐냐면은 다른 사람들이 잘 오지 않는 다락방. 거기다가 꼭 뭘 갖다 놔요? 딱지하고 구슬을 갖다 놔요. 딱지하고 구슬. 이제 물론 이제 현대사회는 이제 뭔가 좀 바뀌었죠. 그죠? 뭔가, 하지만 뭔가 굉장히 자기가 좋아하는 뭔가 생각할 거리를 갖다 놓습니다. 거기다. 보관 장소에. 근데 그 아이가 그 장소가 있었을 때 그게 우리 그 아이들 두뇌에서는 뭘 만들어주냐면은 바로 풀리지 않는 문제 효과, 자이가르닉 효과. 늘 자기만의 세상에 있는 거야. 우리 집에 가면. 근데 그게 우리가 성인이 되면은요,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, 저는 요즘에 이제 관심 있는 분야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미래학하고, 한국어의 그 어원과 영어의 어원이나 뭐 라틴어, 산스크리트 이거를 일치시키는 작업을 가끔가다 하거든요. 이렇게 일상적으로 하는데 성인의 경우에는 그 공간을 자기 머릿속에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10살이 넘게 되면은 그것이 이제 피아제는 뭐 구체적 형식 조작기, 구체적 조작기, 형식적 조작기 해가지고 그 말을 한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상상이 가능한 나이가 오는 겁니다. 한 10살이 넘고 15세가 넘으면. 그러면은 성인들은 자기 머릿속에 자기 세계를 가지고 수 있고, 우리가 대인관계를 하더라도 나만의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저 사람 얘기 안 듣고. 그게 성인의 두뇌예요. 그러나 15세 이전, 10살 이전의 아이들은 그게 잘 안 돼요. 주변 영향을 직접 받게 되고 구체적인 조작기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자기만의 공간이 있는 상황에서 그 공간을 꾸미고 그 공간에 자기가 가지고 놀던 게 있고 자기 흔적이 남아있어야지 그것을 계속해서 눈으로 보면서 성인들이 항상 중요한 문제를 머릿속에 단 한순간도 놓지 않고 저절로 그 두뇌가 돌아가면서 그걸 연구하게 되는 효과 있죠. 그걸 학습하게 되는 거예요. 그게 3살부터 10살까지 자기만의 아지트가 주는 효과입니다. 자이가르닉 효과. 일단 끊어주세요.